초등학교 때 그 당시 이제 좀 애들이 재밌는 걸 많이 훔치는 애들이 있었는데 어떤 새끼는 분필 도둑이 있어서 분필 도둑 악전에, 아 근데 그 새끼가 신기한 게 뭐냐면은 분필을 애가 약간 착한 아이 증후군이 있는데 나쁜 쪽으로 된 거야. 그러니까 분필을 훔쳐. 그럼 분필이 사라질 거 아니야. 이 새끼가 분필을 쟁여놓고 있다가 그 선생님이 좀 이뻤단 말이야. 호감작을 하려고 선생님한테 그 분필을 훔쳐가지고 분필을 갖다 줘. 그래갖고 선생님 이거 선생님 쓰시라고 제가 갖고 왔어요. 맨 처음에는 선생님도 눈치를 못 챘지. 아이고 우리 민식이 착하구나. 선생님 분필 잘 쓸게. 그래가고 있는데 이 새끼가 자꾸 갖다 주니까 근데 타이밍 맞게 분필이 사라져. 이 새끼가 단순했던 거지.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애가 자꾸 갖다 주니까 사라지니까 좀 이상함을 느낀 거야.
어, 그래?
민식아, 선생님이 의심하는 건 아닌데 선생님 혹시 몰라가지고 여기다 별표를 그려놨대. 근데 이 새끼가 별표를 그 박스에 있는 걸 모르고 그대로 갖다 준 거야. 그러니까 막 민식이가 이제 식은땀 존나 흘리는 거지. 갑자기 화면 클로즈업 되면서 여기 싸늘하다.
네. 가슴
<laughs> 그래갖고 이제 두뇌 풀가동을 해봤지만 애새끼 생각에서 나올 수 있는 생각이 한정되기가 있기 때문에 저도 별 그렸어요.
그렇게 됐지. 맞아. 아, 맞.
그런데 이제 바로 <laughs> 선생님이 바로 이제 꿀밤 장전해가지고 여기 14K 금반지 결혼하신 것 같다 바로 때려가지고 이제 애새끼 다운 돼가지고 학부모님 오셔가지고 아 선생님 저희 애가 선생님을 좋아해서 그랬대요. 그러니까 그렇군요 하면서 이렇게 훈방 조치를 해주시긴 했는데 초콜릿 휴지 훔쳐간 애도 있다고요?
어. 와, 분필? <laughs> 그 친구가 머리카락 훔쳐갔네.
야 이 새끼야 너는 아 재밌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머리카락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? 나 민 거야. 아직 남아있어. 여기 회색 안 보여? 야 탈모가 맞는데 여기 회색이 있잖아. 야 이거 씨발 내가 무슨 저기 암튼 M자라인 미쳤다고? 그래 이 씨발 베지터다. <laughs> 변명하지마 마음이 아프다. 그래 탈모 맞아 이 새끼들아. 대머리야 어쩌라고. <laughs> 내 아는 지인이 있는데 이 형이 싸움을 존나 좋아해.
예.
이 형이 싸움을 존나 좋아해가지고 폭력 전과만 <laughs> 거의 20범인데 이 형이 진짜 착한 사람이야. 평소엔 진짜 착한 사람인데 와 그 짐승 시절 모드를 20살까지 못 풀어가지고 고생을 좀 했던 형인데 이 형이 또 특이한 그 좀 이력을 갖고 계신데 이 형이 진짜 약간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들어간 사람인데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괴롭힘 받는 동창 애들이 있었대.
예. 어.
그래갖고 그걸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가가지고 그냥 팼는데 너무 심하게 팬 거지. 음식을 아랫니로만 씹을 정도로 해가지고 그 괴롭힘 받는 친구들을 도와줬는데 너무 많이 팬 거야. 그러니까 적당히 팼어야 됐는데 너무 과했지. 근데 이 형이 좀 웃긴 게 소년원에 들어갔는데 소년원에 가면 다 못된 애들만 있잖아.
예.
근데 이 형은 못된 사람이 아닌데 거기 가니까 못된 애들만 있으니까 다 패고 다닌 거야. <gasps> 그래갖고 잡히는 보이는 새끼마다 다 팬 거야. 너 뭔 잘못했어? 그럼 뭔 소리야? 나 밖에서 사람 패서 들어왔지. 그럼 바로 팬 거야. 그래갖고 이 형이 그렇게 형량이 늘었어. 그래갖고 16살 때 들어가서 20살 때 나오셨어. 와, 허수철 50명 뭐냐고? 어우, 어우, 왜 이래? 씨부레. 암튼 어렸을 때는 근데 애들이 뭐, 어우, 뭐라고? 리액션 하라고?
리액션 해야지.
나와봐.
아싸. 오!
뭐 할까? 일단 둘이 있으니까 디귿 한번 하자.
아, 왜 나 왜 해야 되는데?
아이, 빨리 와. 일로 와.
아이씨. 나 이거 왜 해야 돼, 씨.
티그타.
아니, 내가 왼쪽부터.
니 이쪽.
자, 하나, 둘, 셋, 넷.
셋, 넷. 티그타, 티그타, 타그, 타그, 타그. 티그타, 티그타, 타그, 타그, 타그. 티그타, 티그타, 타그, 타그. 네.
씨발.
아, 감사합니다.
에.